지금부터 이 쇼핑 시뮬레이션 영상의 시나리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 당신이 이 영상 속 온라인 쇼핑몰의 고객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지금부터 보실 영상에서 당신은 1. 여행을 위해 이전부터 계획했던 호텔을 예약하기 위해 온라인 쇼핑몰에 접속합니다. 2. 미리 장바구니에 넣어두었던 호텔 상품을 구매합니다. 3. 구매 직후 계획에 없었던 현지 가이드 투어 상품을 추가로 추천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의 조건을 고려해주세요. 1. 당신은 경제적으로 매우 풍족하지는 않지만 추천 상품을 구매할 만한 금전적인 여력이 있습니다. 2. 추천 상품의 구매를 결정할 때 가족이나 동행자 등 타인의 의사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쇼핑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시나리오를 잘 숙지하신 후 끝까지 집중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호텔을 예약하기 위해 온라인 쇼핑몰에 접속하였습니다. 화면 우측에 당신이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두었던 상품이 보입니다. 당신은 계획했던 대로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하였습니다. 상품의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한편 당신은 화면 하단에서 쇼핑몰로부터 받은 새로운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함께 볼만한 상품을 AI가 추천드린다는 메시지와 함께 현지 가이드 투어 상품이 추천되었습니다. 당신은 추천 보러 가기를 클릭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AI가 추천한 상품인 현지 가이드 투어 상품과 관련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잠시 내용을 잘 살펴보세요. 하단에 왜 이 상품이 추천되었나요 버튼을 누르면 이 상품이 추천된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이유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상품은 사용자의 구매 또는 행동 데이터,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파악된 사용자의 선호도를 기반으로 추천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시뮬레이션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종료되면 설문지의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